반갑습니다. 친구공인중개사 조영재 소장입니다. 오늘은 어, 화전산업단지 내에 대로 변접한 중소형 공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큰 공장은 아니고요. 약 어, 임대 면적이 백오십사 평 정도 되는 공장입니다. 어, 마당은 어, 다른 분과 같이 공유해서 쓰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어, 보시다시피 육 차선 대로변을 접하고 있어서 큰 차들의 출입이라든지 차량 출입에는 아주 용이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무실은 약 삼십 평 정도가 사용이 가능하며 일 층입니다. 일 층 사무실을 사용 가능하며 직원 차, 탈의실도 뒤에 붙어 있어서 아주 용이하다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어, 공장은 아주 튼튼하게 지어져 있고요. 천장까지의 높이는 십사 미터 정도이고 지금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크레인이 있습니다. 이십 톤 크레인이 있고요. 어, 호이스트 이십 톤, 그 다음에 이 호이스트까지의 높이가 십이 미터 정도입니다. 가용 전력은 백오십 킬로와트로서 어, 보시다시피 공장 내부 일부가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 밑에 부분은 창고 용도로 쓰시면서 위, 위쪽에도 어, 완제품을 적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보증금은 삼천팔백만 원에 임대료는 월 삼백팔십만 원이고 어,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항상 여러분들이 어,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친구 공인중개사가 되겠습니다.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